여러분 오늘 이것만 할 건데요.
아니,
보시면은 이게 다 어디선가 본 것 같아. 다 초면은 아니죠? 계수가 소수일 때, 계수가 분수일 때 이거 다 초면은 아니잖아요.
으이.
이거 여러분 뭐 방정식 할 때도 그렇고
곱하기 10,
조용히 하자.
<laughs> 맞아요. 곱하기 10 또는 곱하기 100 또는 1000, 만 이럴 줄 알았어.
100, 1000, 만, 10만, 100만.
와, 아주 그냥 쿵짝 쿵짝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 그냥.
오바다 민준아.
아, 왜 이렇게 앉아있지 했더니 자리를 바꿨군요.
다시 바꿔도 돼요?
어, 저도 빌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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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다시 바꿔도 돼요?
아, 왜요, 왜요?
아니 너무 낯선 거야.
아까비.
잠깐만, 왜 서진이가 저기 있고 민준이가 여기 있지? <laughs> 그렇군요. 아무튼 이렇게 10의 거듭 제곱을 곱해서 이 소수를 뭘로 바꾸는 게 목표입니까?
저도 여기.
우리의 목표?
저요.
자연수.
숫자.
정수, 자연수, 마이너스 자연수 이런 애들 정수로 고쳐보는 게 목표입니다. 마찬가지로 분수도 정수로 바꾸기 위해서 분모에 뭘 곱한다?
최소 공배수.
정수.
맞아요. 분모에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정수로 고쳐낸다. 이것도 주의해야 될 점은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에?
곱하고 나눌 경우에 <laughs> 방향 바뀌는 것만 주의를 해주시면, 사실 보니까 오늘 엄청 많이 맞아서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예. 돈이요?
예?
돈이요?
돈이 엄청 많이
머니?
야, 어떻게 돈으로 들었어?
가져간다고 해요.
오늘 엄청 많이 맞아서 깜짝 놀랐어요.
누가요?
민준이가 맞았다고요?
다들 정답률이 높아요.
맞았어요?
아, 선생님.
아.
아니, 이게 아니고, 이거, 이거, 이거.
아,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아.
아.
왜냐면은 1차 방정식 했기 때문에 학습지를 드릴게요.
그럼 저희에게 상으로.
아.
예? 아니, 오늘 학습지 없어도 되는 양 아니에요?
아.
이 정도?
야, 뭐래? 정말?
저번에도 없었는데요?
아, 저번에는 금방 토요일이 수요일까지잖아요. 그쵸? 아무튼 갈게요.
네.
가위바위보.
선생님 여기 풀었네요, 저.
토요일까지는
그렇네? 두, 가, 아.
저 분명 어젯밤에 여기까지, 아니, 제가 봤는데.
잘했어, 잘했어.
숙제 줄었으니까 5문제 더 하면 되겠다, 야.
<clears throat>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보라, 우리 제발 한 번만 이기자.
가위바위보.
한 번만 이기자. 한 번만 이기자.
가위바위보. 빠.
오, 김규진 탈락.
아니.
가위바위보. 묵.
자!
아, 인생!
민준아, 의리, 의리.
의리, 의리.
몇 문제예요?
모르겠는데?
예?
오늘도 오늘로 바뀌어야 될 것 같아.
20문제. 20문제.
와, 나 진짜 배울 게 없는데. 자, 대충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여기서 하나 풀고, 여기서 하나 풀고, 여기서 하나 풀면은 세 문제죠.
왜 이래?
하나씩 풀까, 과연?
조용히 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씩 풀어주세요.
11개래요. 그러니까 순환으로 돌려봐. 그러면은 한 사람이 더 푸네요.
얘부터 시작해.
좋았어. 시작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 더 푸네.
<laughs> 왜 저래? <laughs> 첫 문제는 쉬워, 괜찮아.
오케이. 알았어요. 그건 너가 해. 오케이. 이렇게 할게요.
<laughs> 오케이, 예지부터 갑니다.
5개 더 해주시면 안 돼요? 아, 4개 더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여기 30번 볼게요.
여기당 두 문제씩 더.
선생님 그렇다고 그러시면 안 돼요.
네.
30번 몇 곱하면 될까요?
102요.
네, 100 곱해볼게요.
마이너스 4x 플러스 18 30x 50.
네.
X 8 X 이렇게
방향 바뀌고
2.
2, 네.
쌤, 이거 틀린 거 다 고쳤는데 이것만 놓고 가도 돼요?
이것만 놓고 간다고요? 예. <laughs> 표정 봐, 어떡해.
아니, 중간고사 거는 어려워서 고칠 수가 없어요.
아, 저거 내신어?
도저히 손이 안 돼요. 네, 중간고사 네.
지금 남은 거? 오케이.
한 세 문제 남았는데 다 고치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방향 바뀌는 거 포인트. 얘는 여러분
예? 잠시만요. <laughs>
아, 잠시만요.
이 안에까지 10백천을 곱해야 될까요?
아, 이상해.
네.
네.
아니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요.
예. 얘네는 괄호 안은 안 건드리고 밖에 곱해져 있는 애만 10백천 곱하는 겁니다. 아시죠?
까비.
넘어갑니다.
아, 근데 어차피 상관없어요. 왜냐면 제가 마지막이잖아요.
네?
그러면 덮은다 해도 얘까지 푸는 거예요.
4개 더 풀어주세요.
그러면
이게 두 수만 풀려다
<laughs>
계속 풉시다.
보는 거예요.
맞짱 갈래 민준아?
민준이가 덮을 때까지.
야, 조용히 해.
다음 35번.
이거 안 풀어요?
서진이.
아,
자, 여기 분수가 나오면은 먼저 분수 이 분모의 최소 공배수는 15를 곱할게요.
어, 15요.
그럼 5를 2x한테만 곱하면 될까요?
아니요.
맞아요. 2x-1한테 곱해야 됩니다. 분배, 분배. 얘도 3을 x한테만 곱하면 되나요?
아니요.
네, x-4한테 곱해야 됩니다.
10x 마이너스 5 초과 아, 3, 3x 마이너스 4요.
3x 마이너스 5를
10이요.
3x 마이너스 12.
잠깐만요.
X 1이요.
X는 마이너스 1
네.
2.
이하.
이야.
와.
<clears throat>
야, 어?
왜요?
왜 바뀌어요?
왜 바꿔요?
그대로 아니에요?
맞네.
어, 뽑기.
저 미리 적어놨었어요.
나요, 나요. 저요, 저요, 저요.
저 이렇게 원래 적어놨었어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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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저요, 저요. 제가 먼저인지 왜요?
저 세 같이 다 같이 말했어요. 다 같이.
이러면서.
다 줘요, 다 줘요.
그니까 예지가 빨리 끝났어. 어떡하지?
야, 야,
상관없어요. 다
왜
야.
주세요.
왜요까지 했고요. 왜 바뀌냐고만 했어요.
그리고 저는 왜요? 라고 했어요.
왜요? 라고 했어요.
왜요는 왜 뭔지 모르잖아요.
아니지. 지금 모르고 한
왜요? 이래.
나연이 할게요.
거지.
일단 너무 반발이 심하니까 넘어갑니다.
야, 이건 다 그냥 받지 맙시다.
이렇게 소수 분수 같이 나오면 소수를 분수로 바꾸거나 아무튼 하나로 통일해가지고 하는 것이 편하겠죠.
너 받고 싶잖아.
그래서 얘네가 분수로 안 되니까 얘로 소수로 할게요. 10분의 6은 약분하면
5분의
3x니까 몇씩 곱하면 되겠다.
15.
15씩 뚜루루룩 곱하면
9x 마이너스 30
네, 네,
5x
네, 네,
4x
네,
30
네,
x
미만 입니다. 넘어오셔서 74쪽
모든 건 내 예상대로야.
김민아 조용히 해.
야, 내가 너 살렸다.
달리기 무슨.
요지리.
미안.
자, 몇 곱하면 될까요?
10이요.
10, 10, 10.
2x 마이너스 10 저거
저거 2, 초과 마이너스 7x 플러스 17.
마이너스 7x 플러스 17 9x 맞나요?
네.
27이요.
네.
4x 3이요.
네, x는 3 초과 3번. 3번. <clears throat> 다음 진준이.
너
예?
아닌가?
왼쪽이요.
15번이요.
어머머머, 어머머.
찾았어요.
제가 찾았어요.
야, 내가 먼저 말했어.
아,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없애야겠어요, 이게 T.
그럼 다 같이
너무,
왜요, 왜요? 아니,
합시다.
너무 싸워요, 이거.
왜요?
자, 갈게요. <laughs> 분모의 최소 공배수 뭐죠?
저요.
네, 예.
15요.
15씩 곱하면
5x 플러스 30 짝대기
이상.
네, 9x 10 마이너스 10 그러면 마이너스 4x 10 그리고 마이너스 40 그러면 x 방향 바뀌고 10 그러니까 K인지 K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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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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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K는 10.
이렇게 대조해보면 우변을 물어보는 거니까 K 10.
오.
X가 10은 아닙니다. 그쵸? K가 여기가 10인 거.
K.
다음 예지.
네.
자, 지금 얘를 알려준 이유는 x의 계수의 부호를 확정 따다당 하라는 건데요. 0보다 작다는 거니까 그럼 a는 무슨 부호를 갖고 있죠?
마이너스.
네, 음수입니다. 여기 보면 a가 음수인 건데요. 그럼 음수로 양변을 나누겠죠?
네.
그럼 방향이 어떻게 돼요?
달라져.
맞아요. 자, 그러면 방향이 달라진 거 체크.
네.
이런 게 나오면 1번 부등호 방향 정하고, 다음 이제 x 계수로 나눕니다. 나눠볼까요? a로 나누면 x는
X는 A분의
a분의 1보다 작다. 여기다 막 굳이 마이너스를 붙이고 하지 않아도 돼요? 오히려 양수가 됩니다.
네.
왜? 이미 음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그대로 두는 게 맞아요. 그럼 얘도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예지야, 부등호 일단은 방향이 어떻게 될지 보려면 계수의 부호를 봐야 되죠.
네. 네.
계수의 부호가 몇이에요? 뭐예요?
마이너스.
자, 얘가 마이너스고 앞에 또 마이너스 있네.
네. 플러스요.
플러스네요. 그럼 최종? 그럼 방향이 바뀌어요?
네. 아니요.
안 바뀌어요. 일단 정해놓고 다음 그대로 이거 그대로를 나누면 됩니다. 땅땅.
X는 마이너스 A분의 1.
응? 네. 여기서 굳이 막 방향 해놓긴 했는데 마이너스 나누니까 또 바꿔야 되나? 그거 아니에요? 그래서 헷갈리니까 먼저 방향을 써놓고 그 다음 x의 계수 그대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이거 아마 좀 많이 헷갈릴 거예요. 그 다음에 서지리.
어,
얘는 a 그냥 무시하고 좌변에 x만 두는 게 일단은 목표예요. 그래서 좌변에 그냥 x만 두는 거. X 부등호 숫자. 이렇게 아무튼 x 부등호를 두는 겁니다. 그래서 3x 플러스 a는 1. 그 상태에서 3x a는 상수니까 이항하면 네.
마이너스 A.
그 다음 x의 계수로 나눠주면
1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A.
네, 이렇게 해놓고 1번에 있는 우변 모양이 뭐예요?
1이요.
1. 지금 여기 우변이랑 저 1이랑
달라요.
그쵸? <laughs> 다르게 생겼지만 아무튼 요거는
똑같다.
같아야 된다. 해가 다음과 같대요. 해가 x는 1보다 크다고 해는 x는 1보다 크다 여야 한대요. 우변의 모양이 같은 거죠. 그래서 3분의 1-a는 뭐여야 된다?
1
1. 즉 1-a는
1. 아니 3.
3이어야 되고 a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여야 되는구나. 그다음 여기다 이미 해놨기 때문에 금방 할 수 있겠다. 이번에 2번은 해가 이렇대요. 다음과 같대요. 그럼 우변의 모양이 뭐여야 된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여야 한다. 그럼 자, 3분의 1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2여야 된대요. 그럼 1 마이너스 a는
마유.
마유. A는?
마칠.
네, 우와, 응. <laughs>
아.
네.
7이요.
7. 갑자기 난이도 급상승이죠. 다음 아이오니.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자, AX는 5보다 크다. 의 해가 이거래요. 그럼 방금 이거랑 살짝 비슷한데 먼저 1번 x-1이랑 알려준 1차 부등식이랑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향이 바뀌었나요?
아니.
안 바뀌었네요? 그럼 여기서 a는 양수네요? 그럼 그대로 그냥 나눠주면 돼요. a로. 그러면 x는
네?
짜란. 뭐 초과죠? 약간 이상하게 생기긴 했는데
A분의
a분의 5 초과다. 그리고 아까 서진이 한 것처럼 우변을 이렇게 비교해보면 a분의 5가 뭐가 되어야 한다?
1,
1이 되어야 한다. 그럼 a는 5가 되어야 함.
5.
다음 2번. X는 마이너스 1 미만이랑 AX는 5보다 크다를 비교해봤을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어요. 그렇다는 건 여기서 A는 음수라는 거거든요. 깜빡거렸나요, 방금?
네.
내가 좀 깜빡거린 줄 알았네. 오케이. 그러면, 어? 아까 앞 문제에서 갑자기 이래요? 안 그랬잖아요. 갑자기 그러죠. 앞, 어? <laughs> 아, 진짜 짜증나! 앞 문제에서 먼저 부등호 방향 결정하고 그 다음 x의 계수로 나눴었잖아요. 그것처럼 얘도 부등호 방향이 결정되고 그 다음 앞에 있는 계수로 똑같이 이렇게 나눕니다. 그럼 x는 뭐 분의 뭐다?
A
분의 5다. 이때 방향이 바뀐 점, 음수기 때문에. 그리고 우변을 비교해보면 a분의 5는 뭐가 되어야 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럼 a는 뭐구나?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5. 그래서 앞 유형이랑 바로 앞 유형이랑 합친 게 지금 24번이었습니다.
네.
어렵죠. 뭐 학습지 필요 없겠네요. 그럼 책이라도 그쵸?
와.
열심히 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유진이. 기역. 이항.
4x
는. 네.
아니 3이군요.
5.
3x는 6, x는 2.
6 미만. X는 2 미만. 그다음 2번 니은 해를 아무튼 최대한 좌변에 x만 더 볼게요. X 더하기 4는
네?
괄호 불면 타닥
아, x 더하기 4는 2x 플러스 2a
보다 크다. 좌변으로 2항
마이너스 x
는 2a.
2a 마이너스 4
네. 이러면 아직 x만 남아있지 않죠. x만 남기면 방향 바뀌고 애들 다 부호 바뀌고.
마이너스 2a 플러스 4.
네. 이렇게 했을 때 해가 서로 같다는 건 우변의 모양이 똑같다는 거죠?
음.
그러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4가 2여야 함.
A는
1이요.
네, 2a는 2, A는 1. 끝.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민주리. 방금 위에서는 요거랑 요거랑 해가 일치함. 이거의 해는 이거임. 해서 우변을 비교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가장 작은 수가 5임. 이걸 가지고 문제를 한번 해결을 해봐야 됩니다. 아무튼 좌변을 최대한 x만 둬볼게요. 그러면
1,
x 이상
6 마이너스 2.
6 마이너스 a. 가장 작은 수가 5라는 건 민준아 무슨 말일까요?
다음 작은 수요?
이 모양인데 가장 작은 수가 5라는 건 여기에 뭐가 들어가면 될까요? 4?
네?
예.
5?
5부터 시작을 하죠. 그렇죠?
네. 1?
그러면 우변 이제 비교합니다. 6 마이너스 a가 5여야 함. A는 1.
1?
3번. 마지막 30번. 서진이. 갑니다. 어? 서진이 아니고 예지 건너뛰면서.
오겠지.
<laughs> 예지. 먼저 좌변에 x만 계속 지금 모든 게 다 좌변은 x만 둬야지 뭔가가 돼요. 그래서 3x는 뭐 이하
A 플러스
4의 이하 여기까지. X는 뭐 이하
X는 3분의 A 플러스 4.
네 이하. 다음 2번. 이제 문제를 다시 또 한번 읽어보면요. 만족시키는 <gasps> 자연수가 존재하지 않대요.
네.
자, 그럼 이거를 이해하기 위해선 수직선으로 생각하면 조금 쉽거든요.
네.
자연수 제일 조그만 친구가 뭐죠? 뭐에서 시작하죠?
1?
1이 있죠. 따라랑. 그럼 이 3분의 a 플러스 4가 1보단 어때야?
작아요.
자, 여기 어딘가 일단 얘가 있을 겁니다. 3분의 a 플러스 4. 그거는 아마 캐치를 했어요. 그쵸?
네.
근데 이게 좀 아마 어려울 겁니다. 자, 그래서 이 1보다 앞에 있는 얘가 여기에 채워지면 될까요? 아니면 안 채워지면 될까요? 안 채워져도 되고 채워져도 되지만
괜찮아서.
안 채워져요?
채워져.
채워지면 1을 포함하지 않잖아요.
안
그럼 얘를 1을 가지고 표현을 한다면 자, 3분의 a 플러스 4가 1보다만 작으면 되겠네. 그럼 a 플러스 4는 뭐보다만 작으면 3보다만 작으면 되겠네.
3.
그럼 a는 이항하면 마이너스 1보다만 작으면 되겠다.
마이너스 1.
라는 거. 와우. 그래서 30번 요런 게 좀 학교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30번, 26번 요런 거.
아, 너무 어려워.
갑자기 어려워졌죠? 계산하는 것만 앞에 하다가 갑자기 어려워졌어요.
너무 힘들어요.
<laughs> 좋습니다. 학습지 없고요.
예.
지금 책 어려우니까 책을 성실하게 풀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수요일까지. 우!
안돼, 10분밖에 남지 않았어.